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임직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드려지고 있는 이 오전 수요 예배가 끝나면은 그 이후에 많은 일정들이 또 진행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오늘 설교는 가급적 조금 어, 짧게 끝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어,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를 조금 심도 있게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교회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주님의 이 몸된 계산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 교회 앞에 헌신을 결단하고 또 헌신할 그런 직분자들이 세워지는 날입니다. 교회마다 이 직분자가 필요한 여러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를 뽑자면 교회가 더 좋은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무엇인지 정의할 수 있어야 더 좋은 교회를 꿈꾸고 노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교회란 쉽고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어, 이 원어를 써서 에클레시아, 믿는 자들의 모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아서 구별된 각 사람이 바로 교회이고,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우리의 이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 단순히 건물의 규모나 또 조직의 크기로 판단되어지거나 가늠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좋은 교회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어, 이 물음을 우리는 조금 더 정확하게 고쳐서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교회는 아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구원받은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은 좋은 교회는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렇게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정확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는 누구입니까? 좋은 교회는 어떤 사람들의 모임입니까? 오늘은 임직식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더 점검하고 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임직식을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임직자들을 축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우리는 오늘 본문 가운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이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 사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네, 오늘 이 본문이 시작하는 첫 구절에서 어, 말하는 이 그들은요, 초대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기독교의 원형이고 또 원조입니다. 기독교 교회의 원형이고 원조이죠. 처음 태동된 바로 교회였습니다. 많은 박해 가운데서도 신앙의 순수성을 잃지 않고 진리를 지켰던 믿음의 선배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 우리 지역교회들, 특별히 계산교회가 어, 모델로 삼을 수 있는 모범이라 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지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십이 절에 드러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좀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과 교제하고 떡을 떼는 것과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사십이 절을 언뜻 읽어보면은 어, 유독 이 기도를 더 강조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런데 이 구절을, 이 사십이 절을 원어의 어순과 문법을 이제 적용해서 해석해 보면은 그 의미가 약간은 달라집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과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 것과 기도하는 것에 힘쓰니라, 이렇게 해석되어집니다. 즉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 그리고 교제하고 떡을 떼는 것, 기도하는 것, 이 모두에 다 힘을 썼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여기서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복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도들이 가르치는데 이 가르치는 것은 또 단수입니다. 한 가지. 어, 즉 여기서 이제 제가 가르침을 좀 강조하려고 하는데, 여러 사도들이 가르쳤지만, 이 초대교회 안에서 여러 사도들이 가르쳤지만 그들은 단 하나의 진리, 복음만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초대교회가 힘썼던 이 세 가지는 무엇이냐 하면 바로 복음의 진리를, 그 한 가지 복음의 진리를 배우는 것과 교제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하는 것은 조금 더 넓게 이야기하면 예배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들의 이 좋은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세 가지 근거는 바로 이렇게 사십이 절에 어떻게 보면 다 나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부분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 우리 각자가 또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또 알기 위해서 더욱더 부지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을 가르치는 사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럿이었지만 그들은 단 하나의, 단 하나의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진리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성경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십육 절, 십일 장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네, 이 구절에서요, 안디옥 교인들이 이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이름을, 별명을 지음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 부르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근거가 일 년간 모여서 가르침을 받는 것을 두고 우리가 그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들은 모범적인 교회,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는 교회, 그리고 어려운 교회에 연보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어려운 교회를 돕는 그런 아주 훌륭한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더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욱더 열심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알기 위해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교회가 바로 좋은 교회인 것, 좋은 교회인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좋은 모습은 섬김의 교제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이 초대교회 안에는 사회적인 지위와 경제적 지위가 다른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분명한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뛰어넘어 물질을 공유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여러분 이 구절을 볼 때 공산주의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산주의처럼 자기 재산을 주장, 주장할 수가 없고 그냥 무조건 다 내놓고 똑같이 나누어 쓰자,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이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자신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신앙의 고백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청지기적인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의 주시, 자기에게 주신 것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나누어주는 섬김의 교제가 이 초대교회 안에 풍성하게 일어났습니다. 나보다 어려운 교회 가족들을 챙기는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한 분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예수를 주로 신하는 가족의 필요를 돌아본 것입니다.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같은 노회 안에 어려운 교회들을 좀 돌보자. 월세를 내지 못하는 교회들을 좀 돕자. 네, 코로나로 인하여서 참으로 우리가 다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견고해지고 이러한 섬김의 교제가 충만한 우리 계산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욱더 여러분들이 좋은 교회가 되고 싶다.
내가 있는 그 작은 물질을 가지고 도울 수 있는 구역의 지체들이, 또 지역의 지체들이, 교우들이 있는가 살펴보며 그들을 또 돕고 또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을 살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더 좋은 교회로 나아가는 계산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들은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여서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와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예배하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교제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기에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힘쓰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에 힘쓰는 교회, 하나님께 더욱더 열심으로 나아가는 교회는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고 예수 안에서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능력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능력이고 성도의 특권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힘이 됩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염려가 없고 감사함이 넘치고 그 마음과 생각이 견고하여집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는 좋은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라 하면요, 우리의 모임과 여러분 각자의 삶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는 인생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교회는 이렇게 한 마음으로 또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는데, 여기에 놀라운 점은요, 이들이 성전에서 모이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도 모이고 또 어디서 모입니까? 각자의 가정에서, 집에서 모입니다. 어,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가능하다는 것을 주님을 통해 확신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도 모이며 성도들의 각 가정에서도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며 한 것이 바로 또 무엇입니까? 떡을 떼는 것입니다. 이 떡을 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떡을 떼는 성찬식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는 애찬식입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또 한편으로 식탁 교제를 하는 그런 교제가 이 초대교회 안에 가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런 교제의 모습들은 교회뿐만이 아니라 각 가정에서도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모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국은요, 다른 나라들보다 비교적 방역에 관하여 좋은 환경입니다. 마음만 먹으면은 백신도 접종하고 또 방역 지침에 맞춰서 구역에서 교구에서 모일 수 있고 또 교회에 나와 예배할 수 있습니다. 또 방역 지침에 맞춰서 어, 가능한 대로 우리가 그렇게 예배할 수 있는 환경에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지 못한다, 영적인 교제를 하지 못한다, 모이지 못한다라는 것은 죄송합니다만 핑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기일수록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계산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편으로는요, 우리가 또 인터넷 환경이 한국이 세계에서 최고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우리가 상황이 어려울 때는요, 줌이나 유튜브로 인터넷을 통해 또 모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함께 모여서 어, 방법은 달리해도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을 예배하며 기도하는, 주님의 십자가를 공유하는 그런 우리 교회이기를 원합니다. 이 영적인 교회는, 아, 이 영적인 교제는 이제 교회에서 가정으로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신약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신약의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에 힘쓰는, 예배로 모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에 대한 열심과 섬김의 교제에 대한 열심, 그리고 예배로 모이기에 힘쓰고 애쓰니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십칠 절 말씀이죠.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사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찬미하며 말씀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교제에 힘쓰고 섬김의 교제에 힘쓰니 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합니다. 누가 칭송을 받은 것입니까? 바로 초대교회 교인들이 칭송을 받은 것입니다. 좋은 교회였던, 좋은 교회였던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칭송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섬김의 교제 가운데 힘쓰니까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모든 사람들이 이 교회를 칭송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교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개개인의 삶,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교회는 말씀에 힘을 쓰고, 좋은 교회는 기도에 힘을 쓰고, 좋은 교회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에 힘을 씁니다. 또 좋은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섬김에 힘쓰고 사랑의 교제에 힘씁니다. 그런 교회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교회가 됩니다. 더불어 여기서 이렇게 좋은 교회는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하여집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그 찬양의 가사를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노래를 잘하면 이렇게 찬양을 불러드릴 텐데, 예, 가사를 좀 읽어드리는 것으로 오늘 설교를 정리하려고 하는데, 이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을 한번 잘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셔서 유튜브로 연평안의 교회라는 곡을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은혜로운 찬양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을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이 절입니다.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 하나됨의 소중함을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멘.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가 또 오늘 읽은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이, 오늘 나눈 이 설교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새겨지고 우리가 오늘 기점으로 더 좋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계산교회가 오늘을 기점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인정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주변의 이웃들에게 칭송받는 교회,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